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집 닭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 첫 번째 영상에 나왔던 알들이 낳은 닭들이에요. 저희는 지금 총 일곱 마리의 닭과 세 종류의 닭이 있는데요. 제가 첫 번째 영상 올릴 당시에는 토종닭이 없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토종닭이 생겨가지고 닭들을 비교해볼까 해서 영상을 올리게 되는데요. 여기 보이시는 하얀색 닭들이 오골계고요. 뒤에 보이시는 갈색 빛이 토종닭이고요. 앞에 돌아다니는 게 청계예요. 청계하고 토종닭하고는 색깔만 다를 뿐이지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. 오골계는 얼굴이 시커매가지고 살도 시커매요. 근데 오골계가 이런 토종닭에 비해 엄청 작아요. 저기 보이시는 이 닭이 수컷인, 수탉인데 수탉이 토종닭하고, 토종닭 암탉하고 크기가 비슷비슷해요. 하지만 오골계의 암탉은 토종닭 암컷의, 암탉에 비해 엄청 작아요. 제가 토종닭 암탉이 아마도 한 일 점 팔 킬로그램가 나간다면은 오골계 암탉은 한 일 점 일이 킬로그램? 그 정도 나갈 정도로 엄청 작아요. 그리고 오늘 토종닭이 낳은 달걀이 있는데 한번 오골계 알과 비교를 해, 한번 해볼게요. 이게 토종닭이 낳은 달걀이고요. 이게 오골계가 낳은 달걀인데요. 크기에서부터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이 영상으로는 차이가 나시는지 모르겠네요. 토종닭 알이 오골계 알에 비해 색깔이 더 진하고 더 커요. 토종닭 알이. 근데 청계 알하고 오골계 알하고는 크기가 비슷한데 생김새는 토종닭하고 청계가 비슷한데 알은 오히려 청계하고 오골계가 비슷하네요. 방금 토종닭이 알을 낳는데 지금 청계가 여기 올라가서 막 박박박 긁는 거 보니까 청계도 지금 곧 있으면 알을 낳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